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 원 이천이십사 이십 라운드 경기 유월의 마지막 날 펼쳐지는 광주에프씨와 제주 유나이티드의 맞대결, 이왕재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광주에프씨의 베스트 일레븐 김경민 골키퍼, 그 외 수비 네 명 김진호, 허율, 안영규, 두현석, 미드필더 신창무, 문민서, 정호연, 가브리엘, 최전방에 베카와 최경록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변준수가 두 달 동안 이탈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허율과 안영규가 센터백 중심을 잡아주고요.
네.
엄지성 선수가 소환지 이제 확정됐잖아요. 신창무가 이번 시즌 처음으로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베카가 최전방에 섭니다.
경기 나서는 제주 선수들 살펴보시죠. 김동준 골키퍼, 그 외에 네 명의 선수를 세웠는데요. 정훈, 임채민, 연재훈, 임창우, 미드필더 네 명 안태현, 김건웅, 이탈로, 헤이스, 최전방에 여홍규와 진성욱 선수가 서 있습니다.
네, 사 사 이 포메이션이고요. 인천전 무실점으로 만들어냈었던 백 포 그대로 출전했습니다.
네,
두 경기 연속 득점에 성공했던 헤이스가 선발 명단에 복귀를 했고요. 최전방에 다시 한번 진성욱이 위치하게 됐습니다. 결승골이 됐다는 것은 헤이스 선수 굉장히 만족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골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두현석이 또 한번 빠르게 올려줬어요.
아, 올라갔고요.
그리고 헤더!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코너킥으로 이어지는 광주입니다. 허율이 공을 멈춰서 앞으로 짧게 줍니다. 자, 그대로 겸을 살려갑니다.
그렇죠. 좋은데요.
그대로 슛!
좋아요.
골!
들어갔어요. 광주 선제골 신창무입니다.
신창무! 신창무! 신창무의 신창무의 광주 데뷔골 오늘 경기에서 터졌습니다.
자, 엄청났어요. 발등에 제대로 맞았었고요. 뭐 거의 뭐 정말 빨랫줄과 같은 슈팅이 터졌고요.
네,
자, 이번 시즌 첫 선발 신창무 이를 터뜨립니다. 많은 경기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두현석이 이번에 오른쪽에 있는 가브리엘에게 줬습니다. 가브리엘. 가브리엘 직접 치고 들어가는데요. 가브리엘 가운데까지 헤이스를 이겨냅니다.
가브리엘, 가브리엘, 조!
가브리엘! 펀치 걷어냈습니다.
자, 지금 가브리엘이요 묵직했었죠.
예,
헤이스 선수가 뒤쪽에서 미는데 안 밀려요.
그렇습니다. 길목에 끊어냈던 또 두현석. 아, 치열한데요. 가브리엘, 가브리엘 빠져나왔습니다.
자, 일단 빠졌어요.
가브리엘 빠져나왔습니다.
가브리엘이에요.
가브리엘, 가브리엘. 자, 가브리엘 선택. 맞고 굴절된 박스 안쪽 베카, 베카가 공을 건드려 봅니다만 힘이 실리지 못합니다.
자, 베카, 베카, 베카.
왼쪽으로 공을 보내줬고요. 안태현 가운데로 일찌감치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머리에 맞춰봤던 여홍규였습니다. 피치로 복귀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강한 압박을 펼치고 있는 제주. 김경민 골키퍼, 두현석 안쪽으로, 어, 진성우에도 진성욱 접었어요.
자, 골대 폈어요. 골대 폈는데요. 골대 폈어요.
진성욱. 자, 진성욱 이탈로에게 오른쪽 완전히 열어줬습니다. 오른쪽에서 그대로 안쪽으로 골!
자, 들어갔어요. 제주 동점골!
동점골! 안태현! 안태현!
안태현입니다.
안태현이 동점골을 기록했습니다.
자, 제주의 정말 에너자이저거든요, 안태현 선수. 자, 결국에는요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올 시즌 첫 맞대결에서도 골을 기록했던 안태현이 오늘 광주전에서 두 번째 맞대결에서도 골을 기록했습니다.
제주가 보여줬었던 전방에서의 아주 강한 압박, 결국엔 여기서 상대의 실책을 나오게 했었고요.
던져줄 동료를 찾아보고 있는데 마땅치가 않습니다. 뒤쪽으로 길게 던져줍니다. 헤더 돌려놨고 가운데 쪽 떨어진 공 그대로 치고 가고 있어요.
자, 마무리하죠.
그대로 슛!
마무리하죠. 오.
정면! 정면으로 가고 맙니다.
네, 정호연의 강력한 중거리 슈팅이었는데요.
정훈이 올려줬습니다. 먼 쪽으로 맞고 진성 헤더!
자,
안영규가 걷어냅니다.
지금은요 진성욱 선수가 헤더하는 상황에 완전 프리헤더였어요.
그렇습니다. 헤이스에게 맡겼습니다. 헤이스 올려줬고 헤더 뒤쪽 흘러나갑니다. 그리고 왼발로 뒤쪽에서 달려가면서 강하게 때려봤었던 여홍규였습니다.
반 시즌 만에 팀에서 나에게 삼 년 재계약을 제시를 해서 계약을 맺었단 말이죠.
그렇죠.
자, 동기부여가 상당히 좋은 상태에서 경기. 어!
어, 진성욱 슛!
자, 진성욱! 진성욱!
옆그물로, 옆그물로 빠집니다.
자, 지금 이런 모습이 지금 광주의 진영에서 덜어 나오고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앞으로 한 번에 연결되는 공이었습니다만 길모에 끊겼고 헤이스. 헤이스가 선공격하게 빠져나왔어요.
자, 헤이스예요!
헤이스입니다.
헤이스예요!
헤이스, 헤이스, 헤이스의 슛!
헤이스! 헤이스! 헤이스!
김경민 골키퍼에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자, 이거는 정말 욕심이었죠.
아, 예.
정말 판타스틱하게 벗겨낸 것까지는 좋았지만 본인의 바로 오른쪽에 지금 영규가 들어가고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유연석. 자, 감아 올려줬어요. 펀칭. 떨어지는 거 그대로 슛!
오! 자, 찬스!
오! 슛! 자, 세컨 볼 오른쪽으로 살짝 흘러나갑니다.
자, 베카였습니다.
예.
자, 베카에게 기회가 왔었지만 정확하게 이제 임팩트를 가져가지 못했었던 베카였죠.
유연석. 오른발로 또 한번 감아 올렸어요.
자, 자, 김동준이 막았어요.
헤더! 정면! 슈퍼 세이브! 슈퍼 세이브! 김동준!
와!
김동준! 김동준이 막아냈습니다.
자, 이걸 막아냅니다, 김동준. 자, 머리에 맞는 순간 이거 정말 들어갔다 싶었었는데 이걸 팔을 뻗어서 막아내는 김동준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와, 예! 자, 이번에는 끌어봅니다. 정호연이 가운데 열어줬어요.
아, 열렸죠.
그대로 슛!
그대로 때려줘. 자, 다시 한번 김동준입니다.
골! 또 막았어요! 또 막았습니다!
자, 오늘 김동준 대단한데요. 아, 제주의 선수들은 정말 힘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전반전부터 아, 꾸준하게 지금 나와주고 있는 광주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베카인데요. 베카 돌아서지 못했고 일단 오른쪽으로 바로 열어줬어요.
그렇죠. 연결 좋았어요.
가브리엘에게. 가브리엘 낮은 크로스!
자, 야.
오! 그대로 흘러갑니다.
자, 그대로 바라보고만 있었어요. 아무 때나 들어가지 않습니다. 적절한 찬스를 정확히 보고 있고요.
신창무. 하지만 그 앞에서 어, 신창무 잡았어요.
자, 자, 찬스, 찬스, 뛰어!
신창무 슛! 신창무의 슛이 아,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자, 일단 신창무가 볼을 잡고 왼발 슈팅을 때릴 것 같으면요, 무언가 기대를 하게 되죠.
그렇습니다. 자, 공간이 쉽지 않자 와, 일찍 올려줬습니다만 헤더 뒤에서 잡아냈고요. 그대로 왼발 슛!
자,
왼쪽 반대쪽을 정확히 겨냥했었던 최경록이었습니다. 김건웅이 앞으로 붙여줬고 빠져나오면서 서진수. 자, 왼쪽으로 나왔습니다. 박스 안쪽에 들어와서 서진수 슛!
자, 찬스죠. 호호.
아, 여기서 서진수의 슛이 옆그물로 향합니다.
네, 각도가 정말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대로 슈팅까지 가져가 봤었던 서진수였어요.
그리고 올라왔어요 가브리엘. 자, 가브리엘입니다.
가브리엘이에요?
박스 안쪽에서 넘어졌다가 벌떡 일어났고요.
어?
가브리엘 벗겨내고 있어요.
가브리엘? 가브리엘?
올려줬습니다만 라인 밖으로 벗어났고 코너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네.
자, 공에 계속해서 신념을 놓지 않고 공을 차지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풀어내면서 코너킥을 이끌어냈습니다.
동료들에게 볼을 연결하는 그런 연결고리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어, 이겨냈어요.
자, 좋은데요.
김진호, 김진호, 김진호 갑니다.
좋아요. 좋아요.
김진호, 김진호 왼쪽, 김진호, 김진호에 올려주는 공이었습니다만
Cutback 나와야죠. Cutback이에요. 자, 마지막에 이제 슈팅을 때리려고 했었던 김진호였는데요.
네,
놔주는 패스를 했었어도 나쁘지 않았었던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어, 왼쪽으로 연결해줬습니다.
자, 서진수예요.
서진수, 서진수, 서진수 가운데 쪽!
자, 반대.
자, 그리고 헤이스 달려갑니다만 그대로 공을 빠르게 이균이 달고 나옵니다. 이균, 아, 이균 빠져나왔어요.
아, 이균 좋아요.
이균 뜹니다. 이균 갑니다. 이균, 이균. 자, 이균이 긴 드리블을 통해서 패스를 오른쪽 가브리엘에게 정확히 연결합니다.
자, 본인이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멋진 드리블을 보여줬었던 이균입니다.
가브리엘, 자, 가브리엘 치고 가는데요.
자, 가브리엘, 가브리엘, 가브리엘.
가브리엘, 자, 사이에서 올려줬습니다만 맞고 나가면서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이균이 돌아왔다는 것을 이 광주의 홈팬들 앞에서 드리블로서 증명을 해냈습니다.
정원우 빠졌고 헤이스의 오른발입니다. 올려준 가운데 이탈로의 헤더!
오!
주현석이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헤더!
오호!
밀고 들어갔었던 가브리엘.
베카 선수가 지금 박스 안에서요. 이 대일 월패스라든지 다른 장면에 대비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자, 베카에게까지 연결이 안 됐었고요.
주현석이 직접 골문을 노려봤습니다. 브루노, 이탈로, 중원에서 치열한 경합. 결국 끝에는 김진호에게 그를 찔러 넣어줬어요.
자, 자, 빅토리에요.
빅토, 빅토의 앞에서 수비에게 막힙니다.
빅토, 빅토! 점유율을 높여가고는 있지만 선수들이 좀 지쳐서요.
어, 예.
이제 뭔가를 하기에는 좀 힘들어하는 그런 환경이고요.
구십 분의 정규 시간 이제 일 분도 남지 않았습니다. 살짝 넘겨줬던 이균 돌려받으려고 했는데요. 일단 이균이 공을 지켜냅니다. 다시 왼쪽으로 김진호. 김진호의 오른발 크로스 안쪽 헤이스 쪽 골!
자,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자, 들어갔어요. 가브리엘입니다. 가브리엘!
가브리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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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브리엘이 오늘 광주의 두 번째 골 이 대 일로 다시 앞서 나갑니다.
자, 결국에는 가브리엘이 만들어냈네요.
네.
자, 이 경기가요 구십 분을 향하고 있었는데요. 크로스 한 방에 있었고요. 먼 쪽에서 들어오던 가브리엘이 결국에는 팀의 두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가브리엘 시즌 다섯 번째 골. 자, 이정효 감독이 지금 벤치 쪽에서 상당히 큰 호통을 치고 있습니다. 자, 박태준이 치고 합니다.
해봐야죠. 그렇죠.
가운데 열었어요.
연결됐어요.
자, 열었어요.
연결됐어요.
아, 마지막에 마지막에 컨트롤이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자, 자,
자, 털어내면서 제갈재민.
자, 측면 열렸고요. 자, 마무리했죠.
자, 제갈재민 그대로 슛! 맞고 골절 반대쪽. 아직 살아있는 공 뒤로 내었어요. 슛!
자, 오,
김태환의 슛이 수비 정면으로 맞고 나갑니다. 그리고 정면으로 공을 맞아냈었던 김진호 선수가 일어나지 못하고 있고, 아, 예.
육탄 방어였어요.
서진수 밀어줬고요. 그대로 슛!
어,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김경민!
김경민입니다.
김경민! 김경민의 결정적인 슈퍼세이브! 광주와 제주의 맞대결 최종 스코어 이 대 일. 보름 만에 돌아온 홈에서 연패 탈출에 성공한 광주입니다.